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라 하니라 하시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한 시대에 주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을 모으신 하나님께서 복음 증거하는 사람의 일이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약속이 현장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후손과 가정에 참된 증거가 일어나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해 주옵소서. 불신앙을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꺾어 주옵소서. 좁은 사상을 무너뜨려 주시고 인본적인 체험을 무너뜨려 주옵소서. 모든 저주의 세력을 무너뜨려 주시고 질병을 꺾어 주옵소서. 영적인 문제를 치유하여 주시고 가문의 저주를 꺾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복음을 온 세계에 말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종들의 현장이 전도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귀한 복음의 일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시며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와 정치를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시대를 살리는 유일한 해답을 온 세계에 말하게 하여 주옵시며 세계 정복의 시간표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삶의 비밀과 경제의 비밀과 기도의 비밀을 허락하셔서 세계를 정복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주의 종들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사 이 시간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사십만 일천만 요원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고 전문교회가 세워지며 세계 현장의 문화센터와 산업선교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일 점 오 세와 이 세 치유 사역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 때문에 전도신학원, 선교사 훈련원, 총신연구원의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불신앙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나약함과 교만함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전도운동이 새롭게 시작되게 하시고 지교회의 문이 열리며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역사가 주의 종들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